이천 년 교회 역사에서 또 하나의 큰 획을 긋는 획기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요한 안디옥 교회는 누구에 의해서 세워졌습니까? 이십 절 말씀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이 안디옥 교회를 세운 사람은 지중해의 섬 구브로, 지금의 사이프러스 섬, 그리고 북아프리카의 항구 도시 구레네에서 온 이름이 없는 몇 사람의 교인들이었습니다. 어, 유명한, 이름이 있는 유명한 사도나 리더들에 의해서 안디옥 교회가 세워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이름, 또 나이, 직업조차도 알 길이 없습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은 누가죠. 그리고 누가의 직업은 의사였습니다. 누가의 직업이 의사였기 때문에 그 사람은 매우 분석적이고 매사에 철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사도행전 이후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시기적으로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사람들과 동시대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게다가 누가는 나중에 사도 바울의 수행원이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수행원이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자세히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 교회에서 일 년 동안 공동 목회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안디옥 교회에서 공동 목회를 하면 당연히 누가 이 안디옥 교회를 세웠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누가도 그 몇 사람을 알고 있었을 것이지요. 그런데 누가가 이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그 몇 사람이 구브로와 또 구레네 출신이라는 것만을 밝혔을 뿐 이름을 끝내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당사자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은 겸손한 그리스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세워진 안디옥 교회가 어떤 일을 하는지 이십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자, 몇 사람에 의해서 세워진 이 안디옥 교회로 인해서 안티옥에 있는 이방인들이 주님을 믿고 새로운 생명을 얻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안티옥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몇 사람은 바로 유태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몇 사람으로부터 복음을 전해 듣고 그리스도인이 된 이방인들은 바로 그리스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그리스 사람들에게 몇 사람이 전한 복음의 핵심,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나사렛 예수가 온 인류를 구원하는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메시지였습니다. 그 당시 지중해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이 로마 시대의 유태인은 지배 계급이 아니었습니다. 유태인은 겨우 로마 제국 저 동쪽 자락 끝 변방에 위치하는 아주 작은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 제국의 변방에 불과한 유태인, 그것도 경력이라곤 고작 가난한 목수 생활이 전부인 유태인 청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온 인류의 구원자라는 겁니다. 유태인으로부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원자라는 이 말을 전해들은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자신들의 역사와 문화에 대해서 대단한 긍지를 가지고 있던 그리스인이었습니다. 그 그리스 사람들이 유태인 나사렛 예수가 온 인류의 구원자라는 말을 듣고 그 유태인들을 자신들의 구주로 영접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본문은 그 이유를 주의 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 때문이라고 우리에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안티옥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스스로 자신들의 이름을 가렸던 그 몇 사람, 그 몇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냥 방치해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손으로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그 손으로 인해 안티옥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나사렛 예수를 영접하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아무리 보잘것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손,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살기만 하면 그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팔십 세가 될 때까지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로 살던 모세에게 유일한 그의 개인 재산이 있다면 손에 쥐고 있던 마른 막대기, 지팡이 하나였습니다. 팔십 세가 되기까지 장인의 집에 얹혀 살았기 때문에 그가 지니고 있던 모든 것은 실은 장인의 재산이었습니다. 결국 그의 개인 것을 따진다면 나뭇가지를 꺾어서 만든 양치기용 지팡이 하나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늙고 초라한 가진 것 없는 모세에게 애굽에서 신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군사 한 명도 없이, 무기도 주어 주시지 않고 애굽에서 노예로 고통하고 신음받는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것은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자기 가족을 데리고 자신의 유일한 재산인 마른 지팡이 하나를 들고 애굽으로 출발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부터 성경은 모세가 잡고 있는 그 모세의 지팡이에 대해서 다른 호칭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사십사 장 이십 절 화면 띄워주세요. 출애굽기 사 장 이십 절 화면에 뭐가 떠 있어요? 네, 출애굽기 사 장 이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그 직전까지는요, 모세의 지팡이였어요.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애굽으로 첫 발을 내딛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의 지팡이를 그냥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 지팡이는 모세가 광야에서 양을 칠 때 사용하던 마른 막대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팡이로 불리는 그 지팡이는 더 이상 마른 막대기가 아니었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모세가 그 지팡이를 앞으로 내밀었을 때 그 거대한 홍해가 쫙 갈라졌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모세가 그 지팡이로 광야의 반석을 내리쳤을 때 최소한 이백만 명 이상이 충분히 먹고도 남을 물이 반석에서 흘러 넘쳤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마른 지팡이를 잡고 있는 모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마른 지팡이는 실은 모세 자신이었습니다. 팔십 세가 되기까지 장인집, 장인집에 얹혀서 늙은 양치기로 살아가는 이 모세야말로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마른 막대기처럼 더 이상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존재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마른 막대기 같은 모세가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히자 출애굽의 대지도자가 되었습니다. 베들레헴에 나이 어린 양치기였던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새롭게 쓸 수 있었던 건 역시 다윗 개인의 능력으로 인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으로 다윗의 일평생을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향한 이 하나님의 손을 시편 백삼십구 편을 통해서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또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무리 하나님께서요, 당신의 손으로 붙들어 주신다 할지라도 그 당사자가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달랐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느 상황에서나 자신을 붙잡고 계신 그 하나님의 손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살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 읽겠습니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내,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다윗은 우리가 알다시피 많은 사람의 거짓 고소와 또 살해 위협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사울왕은 이 다윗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특공대 킬러들 삼천 명을 조직해서 다윗을 쫓아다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을 거짓 모함하고 또 협박하고 죽이려는 사람들에게 그들과 똑같은 악한 방법으로 결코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앞날이, 자신의 생명이, 자신의 시간이 하나님의 손에 들어있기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그 당신의 전능하신 손으로 다윗 자신을 책임져 주시고 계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제왕이나 또 재벌이나 대학자의 몸을 입고 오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달동네 가난한 나사렛 가난한 목수로 사셨습니다. 그날 벌어 그날 먹고 사는 그런 목수였습니다. 그 빈민 목수가 온 인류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 빈민 목수가 죽음을 깨뜨리고 어떻게 영원한 부활의 구주로 다시 살아날 수 있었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직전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드린 기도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던 예수님께서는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당신의 삶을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맡기셨습니다. 평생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사로잡혀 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에는 달동네 빈민 목수에 지나지 않았지만 그분이 인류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그 전능하신 손으로 죽음을 깨뜨리시고 예수님을 영원한 부활의 구주로 세우심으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손에 의해 영원히 살 수 있음을 온 세상에 보여주셨습니다. 이름도 드러나지 않는 몇 명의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안티옥의 이방인 세계에서 생명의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마른 막대기 같은 노인 양치기 모세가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서 출애굽의 대역사를 이루었습니다. 나이 어린 베들레헴의 양치기 다윗이 일평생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삶으로 삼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별로 기림을 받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죽음을 깨뜨리시고 영원한 부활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의 관점으로 보면 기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은 우리의 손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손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일 뿐 하나님께는 결코 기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적은 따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기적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잘것없는 우리에게 이미 당신의 전능하신 손을 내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기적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 각자의 이름을 잊지 않으시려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전능하신 손바닥에 나의 이름을 새겨 놓아, 놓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것은요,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의 손을 내밀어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과 기도 속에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의탁하는 것입니다. 본문 속 안디옥의 몇 사람 그리스도인들처럼, 미디안 광야의 모세처럼, 베들레헴의 나이 어린 양치기 다윗처럼, 십자가 위에서 고통을 당하셨던 예수님처럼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사로잡혀 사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무리 우리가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살 때 어찌 우리의 삶 속에서 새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살 때 이 세상 그 무엇이, 그 누구가 우리의 삶을 뒤흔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살 때 어찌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성공하고 얼마나 많은 것을 지니고 있느냐가 아니라 누구의 손에 사로잡혀 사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출세하고 아무리 많은 것들을 지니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살지 않는다면 언젠가 썩어 문드러질 내 손만을 의지하며 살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썩은 지팡이일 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아니라 썩어 문드러질 자신의 손을 의지하며 살아왔다면 우리의 불신앙과 무지함을 하나님 앞에 회개합시다. 혹 본문 속 이름, 본문 속 이름이 드러나지 않은 무명의 몇 사람처럼 세상에 전혀 알려지지 않은 존재로 살고 있습니까? 미디안 광야 팔십 세 노인 모세의 마른 막대기처럼 볼품없는 초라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베들레헴의 나이 어린 양치기 타이처럼 작고 연약하기만 하십니까? 자신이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 가치가 없는 존재로 여겨지십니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처럼 죽음의 고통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이미 내밀고 계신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있음을 잊지 맙시다. 우리 모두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손을 붙잡으십시다. 오직 기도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서 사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살기만 하면 나의 보잘것없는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마른 막대기처럼 초라하고 보잘것없어도 우리를 붙잡고 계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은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손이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중요한 것은 무엇을 지니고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누구의 손에 사로잡혀 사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요, 주님, 이미 나를 향해서 내밀고 계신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을 제가 의지합니다. 나의 손, 나의 지혜, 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기로 주님 이 시간에 결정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에 사로잡혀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아버지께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해서 이미 내밀고 계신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있음에 주여 감사합니다.
한량없는 은혜
주여, 우리가 모두 믿음으로 하나님의 그 손을 붙잡겠습니다.
갚을 길 없는 은혜
오늘 기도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겠습니다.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능하신 전능하신 손에 사로잡혀 살아가겠습니다. 주여, 나의 삶을 통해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비록 내가 마른 막대기처럼 보잘것없는 붙잡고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내가 의지합니다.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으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역사하신 아버지께서 주님 감사합니다.
나를 붙드시는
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오 주님 역사해 주십시오.
한량없는 은혜 아멘 갚을 없는 은혜 아멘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이미 내밀고 계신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모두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을 붙잡겠습니다. 오직 기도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손에 사로잡혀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겠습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새 역사를 일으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